관세음보살, 나의 참 생명, 업보와 윤회의 이치를 알면 참 생명을 얻습니다. 우리는 불교라는 종교를 믿으면서도 그 가르침의 참뜻을 잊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처님 가르침을 바르게 받아들이려면 업보와 윤회의 이치를 확실하게 믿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자작자수작, 자신이 지은 죄로 자신이 스스로 그 과보를 받는 것을 뜻합니다. 인과응보, 좋은 일에는 좋은 결과가, 나쁜 일에는 나쁜 결과가 따른다는 뜻으로 지은 대가만큼 벌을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불교의 가르침에는 신, 구, 의, 의 삼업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업을 빼놓고서는 우리의 일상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신구의 세 가지로 지은 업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씨앗이 되어 그에 상응하는 열매를 결과로 가져다 줍니다. 전생에 지은 업으로 오늘날 받는 결과가 있고 현생에서 살아가며 바로 받는 결과가 있으며 다음 세상에서 받는 결과가 있습니다. 현실에서 운명처럼 닥치는 일들도 나 아닌 다른 무엇에 의한 것이 아니라 내가 짓고 내가 받는 자작자수입니다. 그러므로 어렵고 힘든 난관이 왔을 때 남을 탓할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생활 방식 중 잘못된 점을 살펴보고 참회와 함께 업장 소멸을 위한 보시바라밀을 실천해야 합니다. 이것은 스님이 경험을 통해 확실하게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오늘을 살면서 자신의 일을 할 때 앞뒤와 주변을 잘 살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해서는 안 될 업을 나도 모르게 짓게 됩니다. 알고 짓는 죄야 양심이 있다면 반성하고 뉘우칠 수 있지만 모르고 짓는 죄는 참회할 기회조차 얻기 어렵기에 더 무섭습니다. 모르고 짓는 죄업이 차곡차곡 쌓이다가 어느 날 갑자기 고통이 찾아왔을 때 나는 착하게만 살았는데 왜 이런 고통을 받아야 하는가? 라고 묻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행복한 하루를 살려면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들이여, 아침 동안 생각과 말과 행동을 바르게 하면 행복한 아침이 찾아온다. 한낮 동안 생각과 말과 행동을 바르게 하면 행복한 낮이 찾아온다. 저녁 동안 생각과 말과 행동을 바르게 하면 행복한 저녁이 찾아올 것이니라. 앞날을 미리 볼 수 있다면 누구도 잘못된 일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전도를 펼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들이여, 내가 미래의 과보를 알고 있듯이 사람들도 보시의 과보를 알고 있다면 남에게 인색하지 않고 가족에게만 재산을 쌓아두려 하지 않을 것이다.
욕심으로 마음에 더러운 때가 가득 차지도 않을 것이다. 그러나 사람들은 보시의 과보를 모르기에 이웃에게 인색하고 재산만 쌓으며 마음에 더러운 때를 채우는 것이니라. 이어 게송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사람이 나누는 일의 결과가 얼마나 큰 것인지 알게 된다면 기쁜 마음으로 날마다 때를 씻으리라. 베풀고 보시하는 이들은 인간계를 떠나 천상계로 나아가리라. 아함경. 인과의 이치는 분명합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듯이 내가 뿌린 원인은 반드시 결과가 되어 내가 직접 받는 법입니다. 전생의 인과가 궁금하다면, 현재 내가 받는 복을 보고 내 생의 인과가 궁금하다면 오늘 내가 하는 행동을 보십시오. 가섭존자는 보시한 공덕으로 금빛 몸을 얻었습니다. 목련존자는 지옥의 어머니를 지극한 천도제로 천상에 올렸습니다. 인과경을 깊이 믿으면 모두 서방 극락세계에 태어날 것입니다. 삼세의 인과설은 끝이 없고 옹호신들은 착한 일을 보호합니다. 삼보문중의 복덕 닦기를 즐기면 한 푼을 베풀고도 만금을 이룹니다. 전생의 일을 묻는다면 오늘 받는 것이 그것이요, 다음 생을 묻는다면 오늘 짓는 것이 바로 그것이니라. 인과경. 나무관세음보살. 두 손 모읍니다.